긴장하셨네요. 왜 갑자기? 어, 뒤에 누가 쳐다보고 있네요. 농담이에요. 무료, 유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아, 그건 곤란합니다.
전 둘 다요.
꼭 이렇게 나오면 또, 또 전화 주시는 분 있어요. 왜? 어떻게 하라고요? 대감기 북만산천. 고급지죠? 아주 그냥. 에?
어, 선생님.
예. 긴장하셨네요. 왜 갑자기?
어, 항상
왜? 기운이 갑자기 긴장하네. 어, 뒤에 누가 쳐다보고 있네요. 농담이에요. 예. 겁나죠?
촬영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네, 일반인들은 이제 내가 가진 운을 바꾸고 싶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선생님께 찾아오면은 어떤 개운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응. 물론 그거는 이제 신령님이 알려주는 방법이기 때문에 뭐 좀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일반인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개운 방법.
음. 무료, 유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어느 걸 원하시죠?
전 둘 다요.
아, 그건 곤란합니다. 유료 부분은 어차피 오셔서 이제 얘기를 해서 이제 그에 맞는 뭐 방법을 해드려야 되는 거지, 무턱대고 저희한테 해달란다 해서 저희는 해줄 수가 없고요. 신령님이 당신은 해줘야 돼! 이런 사람만 저희는 해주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아직까지 제가 살아남고 있는 거죠, 사실. 무료 방법에 가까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방법인가요?
아, 돈은 조금 들어가는데 천 원 안짝. 에, 그 정도면 쓸 수 있잖아요. 아, 천 원 정도 가까이 들어가는 방법. 예. 쉬우면서도 어려운 건데요. 내가 살고 있는 그 동네에는 분명하게 산도 있고 한강이든 이렇게 강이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태어난 고향이 바다에서 태어났냐 산에서 태어났냐에 따라서 방법을 하시는 거거든요. 아, 뭔가 기대되죠.
네.
예. 근데 이거는 내가 태어난 그 고향으로 가실 필요 없고요. 내가 살고 있는 데서 근처 산이나 근처 강을 이용해야 돼요.
네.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분명히 바닷가 쪽에서 태어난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포항이라든가 뭐 울산이라든가 부산이라든가. 근데 나 강이라든가 이게 아무것도 없다, 우리 동네에. 산에 가셔도 돼요. 부득이한 경우에 없었을 때는 그냥 한 군데만 가시면 되고요. 어느 데는 강이 있는데도 산이 없을 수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마침 우리 동네에 내가 태어난 고향하고의 그런 게 있다, 그러면 거기 가시면 되는 건데요. 준비물 첫 번째, 오백 원짜리 한 개.
음,
돈 들어가네요. 그 정도 쓸 수 있잖아요.
운을 바꾸는 건데 그죠?
아, 그 정도 써야죠. 예.
네.
백 원짜리 세 개. 그 다음에 오십 원짜리, 십 원짜리 합쳐서 여덟 개든 네 개든. 꼭 이렇게 나오면 또, 또 전화 주시는 분 있어요. 왜? 어떻게 하라고요? 대감기. 저희도 바빠요. 일일이 저희가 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사람인지라 저희도 짜증이 날 수 있는 거, 그럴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대감기 하시고 보시면 다 나오니까. 그잖아요. 거기에 한지나 창호지를 준비하셔야 돼요. 창호지를 준비할 때 삼십 몫으로 석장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쉽죠? 어, 대략 그럼 천 원 정도 들어가긴, 아, 창호지가 좀 비싸네. 창호지가 장당 천 원일 수도 있으니까 그 정도 쓸 수 있잖아요. 세 장을 쫙 펼쳐요. 자르면 안 됩니다. 그 대신 그 아까 그 동전을 잘 이렇게 묶어요. 고무줄로 묶든 뭐 실로 묶든 묶어요, 일단. 그래서 주머니에 살짝 넣고, 남들 보면 창피하잖아요. 창피하잖아요? 딱 넣고 산이나 강이든 바다를 가셔서 동쪽에다가 저를 네 번 하고, 서쪽에는 세 번을 해야 되고요. 남쪽으로는 두 번을 해야 됩니다. 아, 굉장히 중요하죠. 북쪽은 하면 안 돼요.
좀 왜 안 돼요?
북만산천이라 해서 저승길이 있는 곳이 북쪽이잖아요. 북만산천. 고급지죠? 아주 그냥. 에? 북쪽을 피해야 됩니다. <laughs> 절대 피해야 됩니다. 예. 아, 내가 알고 있다! 어? 나는 안다! 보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요즘은 피할 시대잖아요. 예. 피하도 해야죠. 피하시고, 아까 뭉쳐져 있는 그 한지하고 돈 그거를 남쪽 방향 있죠? 남쪽 방향에다가 던져야 되는데, 그러면은 자연을 뭐 파괴하니 어쩌니 그러잖아요. 살짝 남쪽 방향에다가 놔요. 그냥 살짝 이렇게. 놓은 다음에 그쪽에다 대고 이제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 서울시 어느 구에 사는 무슨 생? 거기까지만 얘기하고 이름을 얘기하면 안 돼요. 김씨 여자, 박씨 남자 이런 식으로 그렇게 얘기한 다음에 운이 막히고 힘들고 어려운 거 우리 산에 계신 산신님, 용왕님이 다 돌봐주셔서 그 요, 용어를 붙여야겠죠. 당연히. 운 좀 바꿔서 훤히 잘 풀리게 도와주십시오. 한 다음에 눈치를 봐야 됩니다. 왜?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얼마나 곤란해요. 창피하잖아요? 눈치 본 다음에 살짝 이거를 지켰다가 삼십 초 정도 지난 다음에 이걸 잘 해서 어디 가서 뭐 시즈를 하시든 뭐 아니면 뭐 그걸 뭐 쓰시든 그러시면 돼요. 종이는 잘 해서 쓰레기 봉투에 나중에 버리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최소한 돈 만 원도 없어가지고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다. 그러면은 최소한은 십칠 퍼센트 정도는 올라가고요. 최대로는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쉽게 해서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힘든 상황에서 숨을 쉴 수 있는 구멍이나 길은 열리는 거죠. 개운도 되고 귀인도 생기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방법인가요?
기독교인들한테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종교는 알아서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예. 벼락대감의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Derp, derpity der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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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rpity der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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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rpity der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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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rpity derp derp.